F 십오 K는 대한민국 공군에서 조달한 F 십오 E Strike Eagle 다목적 전투기의 변형입니다. F 십오 K는 한국의 구체적인 작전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고안된 고성능의 첨단 전투기입니다. Slam Eagle로도 알려진 F 십오 K는 미국과 한국 사이의 외국 군사 판매 프로그램의 결과입니다. 이 항공기는 보잉사에 의해 제조되었으며 전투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수많은 업그레이드와 수정을 통합하고 있습니다. F 십오 K는 첨단 항전 시스템과 무기 시스템을 갖춘 이 인승 구성을 특징으로 합니다. 길이가 약 십구 미터, 날개 폭이 약 십삼 점 영오 미터, 최대 이륙 중량이 약 삼만 육천칠백사십 킬로그램입니다. 이 전투기는 두 개의 프랫 앤 휘트니 에프백 피더블유 이십구 엔진으로 구동되며 높은 추력대 중량 비율과 초음속 능력을 제공합니다. F 십오 K는 단단한 기체로 인해 나인 지의 한계까지 기동이 가능합니다. 기고를 강화하여 운용주기 수명이 무려 만 육천 시간에 이르는 것으로 평가됩니다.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첨단 레이더 시스템입니다. 향상된 장거리 탐지 및 추적 기능을 제공하는 레이턴 원에프 육십삼 브이 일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합성 개구 레이더는 뛰어난 상황 인식 기능을 제공하여 조종사가 목표물을 효과적으로 탐지하고 교전할 수 있도록 합니다. F 십오 K는 추후에 전자식 위상배열 레이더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 사, 오 세대 전투기로 진화합니다. F 십오 K의 무장은 광범위한 공대공 무기와 공대지 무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F 십오 K는 시야를 벗어난 미사일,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, 정밀 유도 탄약, 그리고 다양한 폭탄과 로켓을 결합하여 십일 톤에 가까운 폭자 운반을 할 수 있습니다. F 십오 K 항공기의 무기 시스템은 표적 정확도와 정찰 능력을 향상시키는 란턴 또는 스나이퍼와 같은 첨단 표적 포드와 통합되어 있고 이천십육 년 십이월 타우러스 일 차, 이 차 도입으로 이백육십여 발이 있습니다. 자주국방과 생존성 측면에서 F 십오 K는 전자전 시스템, chaff와 flare dispenser, 그리고 최첨단 방어 대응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러한 시스템은 적의 위협으로부터 항공기를 보호하고 전투 환경에서 생존 가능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F 십오 K의 조종석에는 현대적인 항전 장치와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 조종사들에게 종합적인 상황 인식을 제공합니다. 직관적인 작동을 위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, 다기능 디스플레이 엠에프디 및 HOTAS and on-throttle and stick control을 갖추고 있습니다. 항공기는 또한 첨단 통신 시스템을 통합하여 다른 우호 세력과의 원활한 통합과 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. F 십오 K는 다양한 군사 훈련과 작전에서 능력을 입증했습니다. 이것은 공중우위, 공중차단, 근접 공중지원 및 정밀 타격 임무를 위한 다목적 플랫폼 역할을 합니다. F 십오 K의 장거리와 큰 탑재 능력은 한국 공군의 억제력과 방어력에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. F 십오 K는 최초로 해외 훈련에 참가하여 Red Flag 훈련에 참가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. F 십오 K의 도입으로 한국의 공중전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. F 십오 K는 미국과 한국의 긴밀한 방위 파트너십의 상징이며 강력하고 현대적인 공군력을 유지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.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